이번 여름 살 빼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에 초초초 초 집중해주세요. 지금부터 일 대일 실시간 밀착 다이어트 코칭 전문 돌핏의 엄청난 서머 이벤트 돌핏 부스터 육 주 과정 백 퍼센트 환급반 오픈과 동시에 선착순 두 분 모집합니다. 기존의 육 주 오 킬로그램 체중 감량제 일 대일 다이어트 코칭 프로그램인 돌핏 부스터반의 혜택은 전부 가져가시면서 딱 다섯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백 퍼센트 환급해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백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는 다섯 가지 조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비포 애프터 사진 제공. 얼굴은 당연히 모자이크 처리 가능합니다. 이 번 클래스 미션 백 퍼센트 수행하기. 매일 자정 전 열한 시 오십구 분 전까지 꼭 시간 준수해서 올려주셔야 합니다. 삼 번 식단일기 미션 주 칠 일 백 퍼센트 수행하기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매일 자정 전 열한 시 오십구 분 전까지 꼭 시간 준수하셔야 합니다. 사 번 육 주간 체중 오 킬로그램, 체지방 오 퍼센트 감량하기. 개인에 따라 목표 설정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오 번 첫날 대비 매주 월요일 체중과 체지방 모두 우하향 기록하기. 삼, 사 주 동안 식단 안 지키고 마지막에 극단적인 감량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그럼 돌핏의 서머 이벤트를 통해 아름다운 돌아온 핏으로 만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통해 빠르게 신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